안녕하세요, 더블노블티비입니다. 일단 벨트도 매고, 제가 오늘 K5 신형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나요? 잠시만요. 좀 카메라를 방향을 바꿔서 앞쪽에서 더 찍기 좋게끔 확인 한번 하고 해드릴게요. 잘 나오고 있나요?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가 거치대를 지금 처음 써봐서 거치를 하고 뚫리나? 일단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지. 네, K5 신형 풀체인지 모델을 제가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승 행사가 있어서 시승을 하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K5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시승기 영상은 따로 찍어서 올려드릴 건데, 그 전에 좀 빠르게 라이브를 통해서 K5의 소식을 한번 들려드리고자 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
후 좌회전.
운전을 하면서 시승차를 오늘 받았어요. 오늘 받아가지고 제가 주말에 계속 운행을 하고 이제
오 킬로미터 이상 구간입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까지 타다가 반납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까지 이제 K5, K5 신형 모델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고, 과연 뭐 소나타도 예전에 탔지만 소나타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또 확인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제가 여기까지 운전을 하고 오는 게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가는 길이 한 백 킬로미터 넘게 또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일단 K5 모델 자체가 디자인 외관이 굉장히 멋지고 예쁘게 나왔잖아요. 지금 점심시간이 끝나서 많이들 안 보실 수도 있는데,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시고 댓글로 뭐 궁금한 점, K5 신형 모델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어디 어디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원하시는 곳이 있거나 이렇게 있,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걸 위주로 또 찍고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차는 백팔십 마력 출력에 이십칠 토크의 성능을 보여주는 K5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 K5 이제 라인업이 네 가지가 있잖아요. 네 가지가 이 점 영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그리고 이 점 영 엘피아이 엘피지 엔진, 그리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 시승 행사에 이제 나와고 시승차로 배정되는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솔직히 궁금하긴 했거든요. 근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없고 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로 시승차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시승을 해서 다시 시승차를 가지고 복귀를 해, 이거를 제가 주말 동안 타요. 오늘 받아서 금, 토, 일, 월까지 타고 반납을 하는 일정인데, 나흘 동안 타고서 나흘 동안 이제 차가 어떤지, 그리고 지금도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탔더니 일단 차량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실내 느낌도 그렇고 풀 체인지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외 외관, 요새는 페이스리프트도 엄청 많이 바뀌는 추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풀 체인지, 진짜 명칭 자체가 풀 체인지 모델은 모든 게 싹 바뀌어야 되잖아요. 실내 실외 할 거 없이 싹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좀 마음에 들고 예쁜, 특히 실외 디자인이 엄청 예쁘게 바뀌었다는 점이 아주 환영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치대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자꾸 떨어져요. 거치대가. 되게 잘 붙는 거치대라 그래가지고 <laughs> 준비를 했는데 거치대가 자꾸 흔들려요. 딱 고정이 돼 있어야 지금 안 움직이고 보실 때도 어지럽지 않고 잘 될 텐데 거치대가 흔들려가지고 그게 좀 죄송스럽네요. 어쨌든 K5 신형이 굉장히 많이 팔렸죠. 출고가 언제부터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미디어 행사, 기자 행사랑 뭐 인플루언서 행사를 하고 정식으로 이제 판매를 시작을 했, 했는데 사전 계약에서 만 육천 대 정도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기아차 역사상 최초이자 최고 기록이라고 하고 그만큼 엄청 잘 나왔던 거겠죠. 현대자동차 그랜저도 굉장히 많이 팔렸지만 기아자동차에서 만 육천 대 기록 자체도 굉장히 의미 있는 기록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저께 런칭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 런칭 행사에서 K5를 한 대를 받아가시는 분이 <laughs> 생겨가지고 진짜 와 부럽더라고요. 새 차를 그냥 키로, 제가 영상에 있죠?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어제 영상 짧게 올려놓은 거인데 거기서 어떤 여성분이 K5를 한 대를 받아가셨어요. 되게 막 다들 환호하고 막 소리 지르고 <laughs> 그랬는데 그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clears throat> 주말이 아니라 평일에서 영상 보시고 지금 K5 궁금하셔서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K5 궁금한 거 질문하시거나 뭐 어디 어디 보여달라고 하시면 그 부분 위주로 해가 제가 따로 더 찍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차는 안 막혀가지고 연비는 그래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가솔린 모델 치고는 고속도로 국도 안 막히는 국도를 달렸을 때 연비는 한 십사, 십오 정도? 십, 십, 리터당 한 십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요. 지금 실내 정숙성은 컴포트 모드를 놓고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컴포트 모드를 놓고 달릴 때는 조용해요.
약속 지역입니다.
실내 되게 조용하고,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를 놓고 달렸을 때는 한번 스포츠 모드를 변경을 해볼게요. 여기가 원래 운전을 조심히 하는 게 당연한 건데 여기 winding 뛰기 되게 좋은 그런 데거든요. 춘천, 가평 이런 쪽에, 가, 춘천하고 가평 쪽이어서 되게 좋은 코스인데, 이쪽에 보시면은 호수 끼고서, 의암호 호수 끼고서 달리는 그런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좋은 곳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보시면은 한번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댓글창이 실시간 댓글을 한번 다 보고 계신 거죠? 잘 송출되고 있나요? 방송? 댓글이 없어가지고 지금 송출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다섯 분 정도 들어와서 보고 계신데, 평상시에 라이브를 이제 런칭해서 때 잠깐 짧게 키면은 댓글로 어디 어디 보여달라 그러시고 어디 어디 궁금하다고 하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렸는데, 지금 댓글이 제가 안 보이는 건지 아니면 아직 댓글 안 달고 계신 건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남겨주세요. 라이브 제가 차를 가지고 복귀하면서 라이브 계속 켜놓고서 방송을 해보려고, 뭐 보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보시다가 궁금하시면 보시고, 보신 다음에 어디 어디 보여줘라, 더블노블티비 어디 어디가 난 K5에서 궁금하다, 그쪽을 집중으로 보여주고 물어보고 하시면은 거기에 맞게끔 제가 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대답도. 그리고 일 점 육 터보가 지금 백팔십 마력인데 잘 나가요. 되게 잘 나가고, 고속도로에서 가속력 같은 거 브레이킹은 완전 풀 브레이킹까지는 안 해봤는데 어느 정도 브레이킹은 그래도 괜찮다 싶은 정도의 느낌이고, 가속도 급가속을 했을 때도 좀 그런 터보렉이나 이런 게 많이 심하게 와닿을 정도로 발생하는 건 아니고 딱 그 정도 일 점 육 엔진의 백팔십 마력 출력은 충분히 뽑아내는 느낌입니다. 지금 앞에 차들이 많아가지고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컴포트 모드에서는 굉장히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전, 전해주고 있는데 한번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엔진 소리부터 바뀌죠? 보이시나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가속은 전혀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기름은 많이 먹겠죠, 그죠? <laughs> 많이 세게 밟고 이러면은, 스포츠 모드 세게 밟으면은 기름은 많이 먹겠지만 그런 느낌이 막 더디다거나 좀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은 생각보다 많이 들진 않아요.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디자인. 현대 소나타와 비교를 했을 때 현대 소나타는 조금 예쁘고 곡선을 위주로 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했다고 하면은 K5 같은 경우는 좀 강렬한 디자인과 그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헤드라이트부터가 되게 강렬하잖아요. 좀 유려한, 유려한 느낌보다는 꺾이고 헤드라이트가 막 두세 번 꺾이잖아요. 그런 느낌에서 굉장히 좀 디자인적으로 우위에 있지 않나. 물론 소나타보다 무조건 예쁘다는 얘기는 아닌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아무래도 이런 쪽이 더 낫지 않나. 남자니까. 물론 여자들이 보실 때는, 여성분들이 보실 때는 케이파이브보다 소나타가 더 예쁘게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디자인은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어쨌든 케이파이브의 신형 모델은 반응이 좋다는 거, 반응이 좋아서 많이 팔렸다는 거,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 그죠? 만 육천 대가 팔리고 있으니까 많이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은 확실히 국산차에다 지금 풀옵션 모델, 모델이어서 그런지 운전도 되게 편하고, 고속도로 같은 데 들어가면은 자동차 전용도, 전용도로나 고속도로를 주행하게 되면은 훨씬 더 편한 그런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거치대가 자꾸 흔들려가지고 이게 노면 상태가 어쨌든 조금씩 진동이 와가지고 근데 계속 흔들려가지고 좀 죄송스럽네요. 거치대 왜 고정이 확실히 안 되지? 다시 한번 차를 세우고 고정이 되나 해봐, 해볼까요? 이게 흔들리면은 보시는 분들이, 저는 찍느라 괜찮은데 보시는 분들이 더 불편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고정을 시켜야 되나. 이제 의암호 그 호수 주변 길은 벗어났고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하고 지금 스포츠 모드로 주행 중이에요. 스포츠 모드로 주행 중이고 스포츠 모드에서 엔진음이 크게 들리는 것도 있고, 이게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액-, sound generator, active sound generator가 있는 것 같아서 가속 페달을 밟을 때 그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사운드도 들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받고 있습니다. 네, 느낌 좋아요. 가속력도 굉장히 좋고 엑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그리고 서스펜션이 좋아서 지금처럼 코너 굽이굽이한 코너길에서도 그렇게 무리 없이 잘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따로 뭐 롤링이 있다거나 휘청, 휘청휘청 되는 느낌이 없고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스포츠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스포츠성 주행을 해도 괜찮다는 그런 서스펜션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좀 거치대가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붙는데 잠시만요. 처음 써봐서 저도 이게 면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그런가? 한번 꽉 붙여볼게요. 고정이 됐나요? 아까보다 조금 덜 흔들리는 것 같죠, 그죠? 이제 채, 채팅창이 안 보여요. 채팅을 안 치고 계신 건지 아니면은 <laughs> 치는데 제가 못 보는 건지 궁금하긴 한데, 어차피 운전해가지고 그렇게 막 채팅을 활발히 치셔도 제가 자세히는 못 보겠지만, 그래도 채팅하셔가지고 채팅창에 친 거를 제가 답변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 해드리니까 조금 답답하긴 하네요. 근데 어쨌든 한번 제가 주행 느낌을, 풍절음도 그렇게 뭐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괜찮은 느낌이고, 음, 계기판이 좀 신박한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처럼 날씨가 뭐 맑거나 미세먼지가 없고 낮에 있거나 그러면 계기판도 하늘 그런 상황하고 비 내리는 거 막 이런 것도 다 계기판에서 보여주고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맞게 기아 유보하고 연동이 되어가지고 보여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좋은 것 같고, 이게 아날로그 일반 컴포트 모드에서 주행은 상관이 없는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paddle shift도 쓰고 기아가 몇 단 변속이 되는지도 나오고 아날로그 방식으로 알피엠이 왔다 갔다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안 되고 지금 그냥 전자식으로만 나와 있어서 어, 이게 태그를 따로 넣어야 되나? 왜? 잠시만요. 어쨌든 이 스포츠 주행 느낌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소나타 디엔에이 모델을 타봤는데 하이브리드하고 터보 모델을 안 타봤어요. 그래서 이 점 영은 탔었는데 조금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었는데 지금 K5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을 타는데 답답하다는 느낌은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하고 경쾌하게 주행이 가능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채팅을 네, K5 모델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바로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노블티비 K5 지금 시승 중이고요. 더블노블티비 K5 신형 풀체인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 시승, 시승 중입니다. 출력은 백팔십 마력, 토크는 이십칠 토크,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정도, 복합연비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일단 모든 옵션이 다 적용되고, 그리고 요 일 점 육 터보 엔진 모델에만 미션이 팔 단 미션이 들어가요. 나머지는 다른 이 점 영 가솔린 엘피지 하이브리드 모델은 다 육 단 미션이 적용이 되고, 일 점 육 모델에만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지금 좋은 거 맞죠? 아, 사 도, 사 도면은 괜찮네요. 연비를 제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평균 연비는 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회전도 조금 했고, 그리고 연비 주행은 하지 않았어요. 특별히 연비 주행은 하지 않고 그냥 평상시대로 타고 가속할 수 있는 데서 가속하고, 급브레이크도 뭐 밟을 상황이 생기면 밟고 이러는데 연비 주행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 일 점 육이 아무래도 터보지만 연비 주행도 팔 단 미션이 맞물리면서 더 유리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거치대에서 소리 나는 건가요? 거치대에서 딱딱거리는, 거치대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이러니까 무슨 시승기 에이엠에스, 에이엠에스에이알, 에이에스엠알, 이러니까 에이에스엠알 찍는 건데, 시승기 에이에스엠알, 그죠? 저 친한 자동차 유튜버 형님께서 찍고 있는 그런, 아무 말을 안 하니까 말을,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 하고는 있는데 혼자 열심히 떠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궁금해 하시거나 얘기를 하시면은 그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릴 텐데 일단 저 혼자 있는 거니까. 아니, 이 방송을 라이브를 하고 보통 업로드를 그냥 그대로 바로 하고 따로 시승기 촬영을 제가 하고 있어요. 하고 더 주말 동안 지금 타면서 더 할 건데, 그런 거 말고 라이브로 바로 실시간으로 했을 때 거기서 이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 같이 일행분들은 아직 더 차를 타고 계시거든요. 행사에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 먼저 이제 들려드릴 수 있도록 라이브를 켜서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지?
저 이거 계속 소리 나거든요. 거치대가 지금 <laughs> 계속 소리 나서 잠깐 손 좀 본 다음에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리가 계속 따각따각 소리 나가지고 거치대에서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차 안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고 거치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닌가. 그죠? 거치대에서 나는 것 같아요. 이거 다시 확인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